뽕 있어요, 겐지님?
브리 있어.
윈스부터 볼래?
브리 개피야. 브리 개피.
줘볼래요? 줘볼래요?
브리 개피야. 브리 개피라고.
윈스도 개피.
얘들아 얘들아 구독은 눌렀지? 눌렀겠지? 나
아나 영 퍼센트. 쩔죠.
Can you show me 겐지 play?
오, 지린다.
어, 너의 겐지 플레이를 나에게 보여줄 수 있니? I want to see. 오케이, let's get it.
오초 안 보이면 호그를 안 보여.
일단 일단 tanker is very 때려. 탱커를 계속 때려. 어, 여기서 왼쪽 오른쪽 다 둘 다 보게 만들어 지금. 그렇지. 충분히 지금.
호그 왼쪽 원탱이야.
근데 지금은 튕겨내기 기술이 없기 때문에 약간 무리를 하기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피해줘야 돼요. 섬광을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섬광 뺐죠? 뺐고 여, 여기 누구냐 이거. 아야 방금 훅 빠졌어요.
못 빠지. 호그 오른쪽 이 층, 호그 오른쪽 계단.
아 우와, 큰일 날 뻔했네. 어, 이거 캐서디 캐서디. 아, 주방 좀 이따 줄게. 아, 잡았고 하나 하나 잡고.
나 왜 바딜 있나 바딜?
아, 아까비.
아,
나노 겐지 갈까요? 나노 겐지. 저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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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줘.
튕겼다.
주방 아껴줘 지금.
어, 맛있는데.
이 층에, 이 층에 겐지.
야, 너를 위한 일 인공이다 이 새끼야. <laughs> 어, 그 다음에 초월에 Ranker are good aiming.
밀리면 신고할게요.
아, 야야야야야. 아, I know, you know, we know.
겐지 뽕 있어?
어, 줘볼래요? 어, 필 한번 먹고. 오케이, thank you. 자, 거점 가자.
나 리브고 어디 가노? 어? 뭐냐?
야야야야, 아까비 아깝소. 아, 형은 이런 거 켜주지. 다음 한타는 빨리 모은다는 마인드로, 마인드로.
나 나눠줘.
마음에 안 드네요. 아니, 아니야. <laughs> 강정 없어. 아니, 그냥 그냥 해보고 싶은 거야.
아, 진짜 개떡이잖아.
야, 그 개피야, 개피, 개피, 개피.
도우야 궁수 하나만. 도우야 궁수 하나만.
알았어, 알았어. 아나니 궁 모아 볼래?
아, 그래, 끝인데.
아, 이게 또 헤드를 맞냐?
뭐요? 합이.
근데 이게 비벼줄 사람 있나? 없다.
나노 겐지를 왜 못 가?
안 가는 거야?
와, 야, 셋 잘랐다. 오! 오!
위도.
좀 멋있었죠? 자, 이런 거 그랩 그랩 싹 피해준 느낌.
나 그게 맞는 거 같아.
<laughs> 너는 날 끌 수 없다는 한 말. 내려와. 그 너랑만 올라가.
아,
아, 아, 아, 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이고. 선차포.
<laughs> 나이스.
그랬어?
겐지 개피. 컷.
아! 우와, 야, 힐 한번만.
괜찮아요.
나이스. 야, 이거 힐을 준다고? 우리 파워 에임 좋다. 하나님 보이나?
나 위에
아, 자, 이제 하나, 둘, 셋, go!
네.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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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노그랩.
안 아파?
아니, 야, 너무 아파! 아니, 야, 이거. 역시 정면으로 가면은 안 된다, 얘들아. 피, 피드백이야. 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그런 피드백이야, 알겠지? 야, 원숭이 볼 사람.
원숭이 개피.
야, 호, 그, 호그 그랩 있다. 오케이.
하나 개피, 하나 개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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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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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보고 그다음 호그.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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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브리, 브리, 브리.
오, 소중이었어. 아, 겐지 피따길이야.
겐지 피딱이야.
아,
오케이, 겐지.
왜 이렇게 비벼대?
아, 나 좆됐다, 이거.
아, 물, 밀면 할만한데?
윈스, 윈스 개피.
힐 밴 들어온다, 힐 밴 들어온다, 힐 밴 들어온다. 그렇지. 오케이.
네.
얘 브리 있어, 브리. 아, 아. 뭐야.
야, 화물 밀어, 화물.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야, 이거! 이건 무슨 삼감의 좋지.
아, 근데, 근데.
선총 일 초.
삼감의 좋지. 아니, 이거 맞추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호그 저 왼쪽 계단에 갔다? 이 층 간다, 이 층.
어,
왼쪽 이 층 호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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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어요? 메컷, 메컷. 세 명 없어, 상대 세 명 없어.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브리, 오른쪽 겐지.
뽕 있어요, 겐지님?
윈스
브리 있어, 브리 개피야, 브리 개피, 브리 개피야.
줘볼래요? 줘볼래요?
브리 개피라고.
윈스도 개피.
야!
겐지 힐 밴이야?
야! 야! 아! 안 돼! 아! 안 돼! 야, 이거 졌어!
할만한데?
예, 다비치 개 좋은데?
어, 아주, 아씨, 이게 왜 안 돼?
야, 아케솔지 왜 이 뒤에 와서.
에? 겐지 자존심 싸움이란 게 있습니다, 형님들.
아, 저기요, 삼검 하신다면서요.
이거, 이거 백도 하면 되잖아. 백, 아, 백도 안 되네요.
힙합 붙지 말고 일단 이겨요, 게임.
<laughs> 아, 백도가, 백도가 안 되는군요. 아, 서열장리 당했다, 씨부레. 얘를 보내고.
왼쪽에 호그. 그거를 뺨.
예, 윈스 있어요.
바스트 오른쪽. 바스트 오른쪽.
예, 봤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피해주고.
나이스.
뭐야.
나이스.
합지 때린 사람이 이기는 거다. 아! 아! 씨발, 진짜. 씨발.
아, 이거 내가 져줘서 그래, 이거. 응. 어, 인정? <laughs> 아, 진짜 이겼지만 진 것 같다. <laughs> 그래서 겐지 서열 정리를 당하셨나? 아니야, 비슷비슷해. 비슷비슷해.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완전 졌다고 무슨 소리야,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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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그죠? 겐지 왔죠? 블루문 왔습니다. 지금 아나를 맞짱 뜨고 있어요. 아나 잡아주고, 야타 잡아주고, 겐지 서열 정리까지 해주고. 유유히 돌아가는 효튜브 겐지. 제 시점을 한번 볼까요? 그래서 봐봐, 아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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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줘. 조져. 그제? 그래, 다 뒤져, 다 조져. 그리고 한 번 팍팍팍 유유히 빠져나가주는 효튜브. 이걸 말고 몇 번 이겼을까? 아, 또 있... 아니 봐봐 얘들아, 또 있다니까. 잘 보세요. 잘 봐요. 잘 보세요. 알겠죠? 자, 원, 투, 쓰리. 맞죠? 바로 손상시키죠? 손상시키죠? 그리고 우리 돼지 일단 달달하게 때려줍니다. 그리고 겐지가 보여, 겐지가 보여, 겐지 적 썰어야 됐는데, <laughs> 저 보여줘야 됐는데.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